데스토론 이천십팔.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, 유튜브 구독 신청 부탁드리면서 이번 주 데스토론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. 저 야한 벌칙 게임을 하다가 자살을 했다라는 뭐 그런 소식인데, 사실 게임을 하던 도중에 죽거나 게임이 끝나자마자 죽은 것이 아니고요. 그 후에 남편과의 갈등 끝에 어, 자살을 선택을 했다라고 합니다. 예. 저 직장 동료들과 야한 벌칙 게임을 하다 남편에게 들켜 갈등이 있었고, 그 후 친정에게 알린다 등, 어, 갈등이 계속 이어졌다라고 합니다. 예. 결국 베란다에 뛰어내려 자살을 한 부인인데요. 예. 해당 적혀있던 것을 러브샷 이것까지는 괜찮은데 신체 특정 부위 만지기 등이 있었다라고 합니다. 남편 입장에서는, 어, 정말 우라통이 치밀어 오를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인데요. 굳이 유부녀가 아니더라도 남녀가 할 게임은 아니라고 봅니다. 예. 일부러 게임에 참가를 했든 강제로 참가를 시켰든 이 부분은 회사와 직원들을 조사하여 정확한 잘못, 왜 이런 게임을 하게 된지를 알아볼 필요성이 있다라고 보고요. 어, 그렇다 해도 자살한 여성도 술에 취해서 했다 등 잠시 도망가 있다가 다시 오는 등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 굳이 자살을 선택할 필요가 있었냐라는 생각이 듭니다. 예. 강제로 시켰다면 그것을 알리면 되고, 본인이 하고 싶어 했다면 그것에 대해 반성을 하고 똑같은 일이 안 일어나면 된다라고 봅니다. 자살할 정도의 일은 아니라는 생각이 드는데, 어, 남편의 압박이 강했던 건지 아니면 본인의 잘못에 너무 충격을, 본인도 본인에게, 어, 충격을 입은 건지 뭐 자세하게 알 수는 없을 것 같은데요. 이 사건이 아주 최근에 일어났던 일은 아니고요. 그러나 이 이야기를 다시 한번 얘기하는 이유는 뭐냐면은 이 비슷한 사건들이 최근에도 계속 발생을 하고 있는데요. 뭐 이제 어, 협박을 하는 거죠, 한마디로. 어, 과거에는 제가 그 여고생 협박으로 인해서 여고생에게, 어, 성관계를 요, 요구해가지고, 예, 엄청난 금액과 또 성관계까지 이제 백 번이 넘는 횟수를, 어, 강제로다가 가진 저, 어, 정황도 이제 밝혀졌기 때문에, 그런 것처럼 이 상대방의 약점을 이용해서 이렇게 조금은 이용하는 범죄들이 많이 있는데, 지금 이 사건 같은 경우는 그 범죄와는 좀 관련은 없습니다, 사실. 왜냐하면 본인이 잘못한 게 맞고, 어, 그리고 뭐 돈을 달라고 한다든가 뭐 성관계를 갖게 해달라 이런 게 아니라 본인의 반성을 좀 요구를 하던가 아니면 또 그랬던 것 같은데, 혹시 또 모르기 때문에 아, 남편에 대해서도 좀 자세히 뭐 조사할 필요성은 있겠죠. 왜 그렇게까지 어, 집요하게 뭐 친정에 알린다 등 갈등을 있었는가. 뭐 예를 들어서 상대방이 아이 회식하다가 그럴 수도 있는 거지 뭘 그런 걸 가지고 그래 이러면은 남편 입장에서 화가 나니까 그래 그럼 친정에 알릴까? 뭐 이런 식으로 나올 수도 있는 거지만은 상대방이 여보 미안해 잘못했어 다시는 안 그럴게 이렇게 얘기하는데 됐어 친정에 알릴 거야 이런 쌍년이 뭐 이거는 잘못된 거라는 거죠. 부부인데. 그쵸? 예. 그러니까 화가 나서 한 번은 얘기할 수도 있어요. 나 친정에 얘기할 거야. 뭐 그런 거는 얘기할 수 있는 건데 지속적으로 계속 너 그러다 나 친정에 얘기한다. 너 자꾸 고딱으로 나오면 나 친정에 얘기한다. 이런 식으로 나온 거는 본 상대방의 잘못을 이용한 갑질로다가 갈 수가 있기 때문에 명확하게 그 사람이 잘못한 것에 대해서 반성을 요구할 수는 있습니다. 그러나 반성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계속 강압적인 협박은 어, 좋지 않다라는 거죠. 예. 그래서 이 부분에 있어서 정말 남편이 어, 상대방의 반성 없는 태도 때문에 그런 갈등이 계속 있었던 것인지 아니면은 상대방이 반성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자신의 어, 요구사항을 들어달라는 협박의 요구였던 건지 갑질이었던 건지 뭐 그런 것에서도 알아볼 필요성이 있고 회사에서 계속 지속적으로 그 게임을 유도한 것은 아닌가 뭐 그런 것에 대해서도 누가 과연 그 게임을 처음에 하자고 한 것인가 뭐 그런 것도 또 알아볼 필요성이 있고 그 회사에서는 이런 게임을 할 수 없게끔 만들고 또 이제 다른 비슷한 회사에서도 이 비슷한 잘못들을 하게 해서 이런 안타까운 일이 발생을 안 되게끔 하는 것이 중요할 것으로 보입니다. 예. 사람의 목숨은 귀합니다. 아, 그러나 지켜주지 못하는 경우는 발생할 수밖에 없지만은 이런 무의미한 어, 지켜주지 못하는 사건은 발생하지 않기를 바라봅니다. 시청하시느라 수고 많으셨고요. 전 또 다음 시간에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고마워요.